숨 좀 쉬세요.
아, 네.
네.
네. 예. 어, 저희 제가 인사드리면 되나요?
예.
네, 안녕하세요. 방금 전에 더데빌 에덴 공연 첫 공연을 마친 저희 어, 배우분들입니다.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 네, 한 명씩 우선 누구인지.
어, 어, 블랙, 저는 이제 블랙 X 역할을 맡았던 김준영이라고 합니다.
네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화이트 X 역을 맡고 있는 백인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레브 역을 맡고 있는 김우성입니다.
환호성을 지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덴 역을 맡은 이재림입니다.
네.
네, 그럼 뭐 한 번씩 뭐 소감을
네, 먼저.
아, 이게 저희가 또 대한민국이다 보니까 장유유서라고 하죠.
아, 여기서 나이가 네, 들통나겠는데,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
에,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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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시죠.
네. 아, 장, 아, 계단 타기로.
네, 네,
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럼 네, 에덴 이재림입니다. 어, 일단 이렇게 십 년간 이어온 더데빌 후속작 에덴에 제가 함께하게 돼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어, 너무나 영광스럽고요. 저희 정말 작곡가님, 작가님, 연출님, 정말 안무가 선생님 모두 다 머리를 맞대서 저희 초연인 에덴을 정말 정말 열심히 만들어 왔어요. 또 어, 더데빌이라는 작품 특성상 또 매회, 매 공연마다 또 너무나 새롭고 매력적인 작품이기 때문에 앞으로 자주 보러 오셔서 저희와 함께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서 에덴의 첫 시작을 이렇게 빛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성 씨.
네. 네, 저는 우선 더데빌이라는 작품이 제가 처음으로 데뷔한 작품인데, 제가 원래 가디언으로 데뷔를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새로운 배역으로 이 자리에 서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 이렇게 <clears throat> 원래 이제 십 년 동안 이었던 더데빌 정말 많은 사랑받았던 작품인데 그 작품의 어떤 또 이어서 에덴이란 작품을 같이 참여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계속해서 노력하고 고민하고 발전해서 더 좋은 공연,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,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계속 삼 개월 남았잖아요. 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어, 먼저 여쭤보고 싶어요. 더데빌 에덴 오늘 재밌으셨나요? 몇 분 안 되시네요. 재밌으셨나요? 네, 앞으로도 저희 에덴 이제 시작이니만큼 더욱더 또 탄탄하게 저희가 앞으로 극을 이끌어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오셔서 굉장히 힘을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도 이 작품에 누가 되지 않도록 어, 굉장히 사실 좀 어렵더라고요. 송스루라는 뮤지컬 자체가 대사가 없는데 어떤 것들을 표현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지만 저희 진짜 머리 맞대고 열심히 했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삼 개월 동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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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